안녕하세요. 필립하고
브래드입니다. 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 오늘은 이제 독일 세금에 대해서 얘기를 할까 합니다. 에, 독일은 Steuerklasse라고 이제 세금 클래스가 있는데 여섯 가지의 세금 클래스가 있습니다. 세금 클래스 일 번은 하나는 이제 싱글이었을 때 아이 없고 결혼 안 한 사람들은 이제 Steuerklasse 하나고, 그 다음에 이제 두 번은 이제 Steuerklasse 이는 어, 애가 있, 애가 있고 그리고 이제 결혼을 안 한 사람, 혼자 살고 이제 애가 있는 사람은 이제 Steuerklasse 이가 되고, 그 다음에 이제 삼하고 오는 삼, 사, 오는 이제 결혼한 사람들. 결혼한 사람들은 이제 항상 둘이 합쳐서 팔이 돼야 돼요. 그러니까 뭐 예를 들어서 내가 삼이면은 이제 와이프는 오야 되고, 아니면 둘 다 이제 일을 하- 해가지고 둘 다 비슷하게 번다 그러면 사, 사 이렇게 할 수 있고, 예, 저 같은 경우는 이제 Steuerklasse 삼이고, 뭐 베트 너도 삼, 어, 우리가 둘 다 삼이네요.
삼. 그리고 하나 빼먹었죠.
그리고
육. 세금 클래스 육.
그렇지.
예.
Steuerklasse 육. 육은 이제 보통 일하는데 이제 두 번째 이제 일이 에, 직장이 있어.
직장이 두 개가 있을 경우에 어, 두 번째 회사에서 받는 월급은 예, 그 지금 클래스 육으로 돼서 세금을 좀 많이 떼게 됩니다. 예, 그리고 이제 독일에서 내는 세금 종류가 어떤 게 있냐고 한번 보면, 일단 어, 국민연금이 있고요. 그 다음에 고용보험, 한국으로 치면 고용보험이 있고, 그 다음에 요양보험, 의료보험, 그리고 그 소득세, 그 다음에 교회세, 통일세 이렇게 있어요. 예, 국민, 그러니까 한국 같은 경우에는 이제 국민연금 사 대 보험이라고 해서 국민연금, 건강보험, 어, 고용보험, 산재보험 이렇게 사 대 보험을 내고 그 월급에 대한 소득세 어, 이렇게 내게 되는데, 지금 독일 같은 경우에는 그거 외에 추가로 통일세와 이제 교회세가 따로 특별하게 있어요.
네, 그리고 국민연금은 이제 다 합쳐서 십팔 점 육 퍼센트. 근데 이제 반은 직장 직원이 이제 내야 되고, 이제 반은 회사에서 내거든요. 항상 반반씩. 그리고 이제, 어, 요양보험, 그것도 다 반반씩. 그러니까 삼 점 공오 퍼센트고 이제 반반씩 내서 일 점 오이오 퍼센트. 그리고 이제 의료보험은 어, 십오 점 오 퍼센트 좀 많이 내죠. 거기서 이제 반이니까 이제 칠 점 칠오 퍼센트. 그리고 고용보험은 이 점 오 퍼센트. 그리고 또 반 해가지고 또 일 점 이오 퍼센트 이렇게 냅니다.
그리고 보통 이제 에, 세금, 이제 소득세는 이제 우리 같은 경우는 이제 뭐 어떤 Steuerklasse에 따라서 또 틀리지만은 우리 같은 경우에는 지금 한 십 점 팔 퍼센트 정도 내고, 그리고 이제 통일세는 이제 영 점 사삼팔 퍼센트 정도 냅니다. 그렇게 많지는 않지만 그래도 통일세는 지금 통일한 지 한 천구백구십 년에 통일됐으니까 이제 거의 이제 삼십 년이 다 돼가고 있는데 아직도 내고 있습니다.
음,
그 이제 아직도 동독을 이제 개발하기 위해서 내는 뭐 세금입니다. 그리고 이제 교회세가 있는데, 교회 세금은 이제 기독교나 천주교 다니는 사람들이 이제 내는 건데, 이제 제일 뭐, 뭐 교회 안 다니는 사람은 당연히 뭐 낼 필요는 없습니다. 그러면 영 점 육 퍼센트 정도 됩니다. 그러니까 우리 다 합쳐서 우리가 내는, 나가는 돈은 한 삼십일 퍼센트 정도가 돼요.
아, 맞, 맞네요.
네, 그럼 한국은 한 얼마 정도 나가지?
한국은 보통 한 십사 퍼센트 정도? 십사에서 십오 퍼센트 정도? 그러니까 독일에 비하면은 거의 반 정도네요.
어,
예.
어, 그러니까, 그러니까 한국, 한국 친구들이 뭐 내가 얼마 버냐 물어보면, 어, 잘 버네 이러면 그렇게 생각하는데, 나가는 돈이 되게 많으니까, 어, 한국하고 좀 비교할 수가 없죠. 거기,
그렇죠. 이제 한국은 전세라는 제도가 있어서 뭐 집에 대해서 이제 없, 집, 집값을 어, 매달 내야 될 필요가 없는데 지금 독일 같은 경우에는 어, 렌트비를 내야 되기 때문에 이 렌트비가 거의 어, 월급의 어, 반, 아, 삼분의 일 정도는 이제 렌트비로 나가기 때문에 돈을 많이 번다고 해도 세금을 삼십 퍼센트 정도 내고 또 그 삼십 퍼센트 그 뗀 금액에서 또 렌트비를 내고 나면 실질적으로 이제 바- 이제 내 손에 쥐게 되는 돈은 생각보다 많진 않아요.
음, 거기다가 이제 독일은 이제 부가가치세가 십구 퍼센트. 한국은 얼마지? 음,
아, 한국은 기억이 안 나는데.
음. 아, 알았어. 그럼 나중에 올리고, 그러면 그러니까 십구 퍼센트니까 꽤 많이 나가요. 그러니까 음식에는 칠 퍼센트, 그러니까 슈퍼에서 먹는 거는 이제 칠 퍼센트인데 들어가는데, 이제 보통 딴 거는 다 무조건 십구 퍼센트. 그러니까 되게, 어, 좀 많이 나가죠. 그리고 만약에 싱글인 경우에, 그러니까 내가 싱글이었다, 아니면 별디가 싱글이었다, 그러면 이제 Steuerklasse, 세금 클래스 일이 되는데, 일이 됐으면은 한 나가는 게 한 사십일 퍼센트 정도.
음.
그러니까 버는 거에 사십일 퍼센트가 그냥 나갑니다. 그리고 이제 돈을 진짜 많이 버는 사람들은 그 사십육 퍼센트까지 올라가요. 근데 그만큼 또 돈을 적게 벌면은 또 많이 조금 낼 수가 있어요. 그러니까 이십 퍼센트 내는 사람도 있고.
그러니까 뭐 많이 나가긴 나가는데 이제 그만큼 또 많이 받죠. 그러니까 어, 여기서 받는 건 이제 Kindergeld.
킨더겔트 아동수당 받고
그렇죠. 그게 이백, 이백, 에, 지금 팔월 달부터 이백사 유로거든요.
뭐가 있지?
그러니까 한국 돈으로 한 이십육만 원?
이십육만 원이고 지금, 어, 이천십팔 년 사월 기준으로는, 어, 애 하나당 백구십삼 유로가 나오는데 그게 이제 이천십구 년 팔월부터 이백사 유로로 늘어나게 돼요.
네, 그리고 이제 애가 많으면 많을수록 좀 더 많이 받아요. 그러니까 애 세 명부터 더 많이 받고 네 명부터는 더 많이 받는데, 뭐 한국하고 비슷하게 뭐 여기도 애를 많이 안 낳기 때문에 뭐 그렇게, 그렇게 좀, 영, 좀 노력을 하고 있는데, 그 대부분 뭐 한 명, 두 명 정도 낳죠, 독일도.
음. 그래도 한국하고 독일의 차이점이 있다면 한국도 마찬가지로 이게 양육수당이라거나 보육수당 뭐 이렇게 애가 있으면 나라에서 돈을 주는 게 있는데 한 가지 큰 차이점은 한국은 초등학교를 들어가게 되면은 이제 수당을 받을 수가 없고요. 근데 독일은, 어, 적어도 이제 애가 열여덟 살 될 때까지, 만약에 그 애가 공부를 이제 더 하고 싶어서 대학을 간다면 스물다섯 살까지 그, 어, 아동수당을 받을 수 있어요.
그렇죠. 네, 스물다섯 가지 이제 대학을 다니면 스물다섯 가지 아니면 무슨 직업을 배운다든지 그러면 좀 스물다섯 가지 이제 받을 수가 있어요.
네, 또 한 가지 팁을, 어, 말씀드리자면 그 Steuerklasse 어, 아, sechs죠. 예, 그러니까 세금 클래스 육 같은 경우에는 아까 말씀드렸지만 이제 세컨 잡, 그러니까 두 번째 회사에서 받는 월급의 경우에 이 Steuerklasse sechs가 되는데, 어, 이 경우에는 세금을 오십이 퍼센트 정도를 떼게 돼요. 그, 그 말이 뭐냐면, 어, 그냥 한 회사에서 열심히 일해라는 거예요. 괜히 돈 벌려고 다른 일을 구해봤자 그 버는 돈의 반 이상을 세금으로 내야 돼요. 되게 아깝겠죠?
음, 그렇죠. 독일은 이제 나가는 돈이 많은데 그만큼 또 나라에서 받는 게 많기 때문에 그렇게 뭐 독일에서 이렇게 불만스러운 사람들은 많이 없어요. 왜냐면 받는 게 많으니까. 그래서
그래서 돈 많이 버는 사람들은 불만이 많지 않나요?
뭐 그거야 뭐 어느 나라 다 똑같겠죠.
음. <laughs>
<laughs> 그렇죠. 이제 뭐 대학 가는 거나 나중에 뭐 대학비나 뭐 그런 거 다 나라에서 내주니까.
아, 맞아요. 네.
예, 그러니까 뭐 애 나오면 이제 처음부터 이제 뭐 저금하고 그럴 필요 없고, 뭐 학원 다니고 뭐 그런 게 없으니까. 그거는 근데 뭐 다음 비디오에 한국하고 이제 독일 학교 생활 차이점에 대해서 또 다른 비디오 하나 올라고 해요. 그러면 오늘은 여기까지.
우리 끝날 때 뭐라고 하지?
독한 인생, 아, 안독한 인생, Tschüss.
아, 안독한 인생이야지. <laughs> 츄!